저는 나이가 30대 초반입니다. 30대 초반이란 나이에 참 많은 일을 겪어봤다고 해야 할까요? 그럼 기가 막힌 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한 뒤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해서 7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사실 대학 다닐 때까지만 해도 공무원 시험을 볼 생각은 없었는데요. 취업을 하기 위해 여기저기 알아보다 보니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거기다 주변 선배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렵게 대기업에 들어갔다고 해도 견디지 못한 채 중간에 회사에서 나오기 일쑤였고, 어찌어찌 버틴다고 해도 나이 먹고 정리해고를 당하게 되면 정말 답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얘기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회사에 취업할 마음을 접고 공무원 시험에 올인해서 2년 만에 합격했습니다. 부모님도 정말 좋아하셨고요. 물론 공무원이라고 해서 일이 마냥 편하지만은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20대 후반에 회사 상사에게 남자친구를 소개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거절을 했지만 한 번만 만나보라며 직속 상사가 부탁 아닌 부탁을 했었기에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만나게 되었어요. 남자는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큰 편이었는데 그냥 누가 보더라도 훈남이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얼굴이었습니다. 남자는 첫 소개팅 날 만난 지 한 시간도 되지 않았는데 제가 마음에 든다며 사귀자는 말을 해왔어요. 물론 그런 남자가 부담스럽기에 제가 정중하게 거절을 했었고요. 하지만 남자는 직장 상사 찬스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저를 쫓아다녔습니다. 상사분도 계속해서 저를 설득하셨는데요. 수영씨, 준호네 본가가 엄청 잘 산다고 하더라고. 부모님이 시골에 가지고 있는 땅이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 수영씨 집도 나름 잘 사는 것 같은데 수영씨가 그런 거 신경이나 쓰겠어? 옆에 있던 동료가 우리 둘 사이에 끼어들었어요. 하긴 뭐 수영씨네 집도 잠실이라고 했나? 부모님 집이 잠실인 거지 저는 돈도 별로 없는걸요. 요즘은 부모님 재력도 중요한 거지. 아무튼 난 수영씨가 부럽다. 동료가 부러운 듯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동료의 말에 직장 상사가 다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내 체면도 있는데 몇 번만 더 만나줘라. 사실 준호 얼굴도 엄청 잘생겼고 키도 크고 그렇잖아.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부담스럽더라고요. 왜? 혹시 바람이라도 필까봐? 걱정하지 마. 준호는 절대 그럴 사람 아니야. 그 뒤에도 상사는 시도 때도 없이 부탁 아닌 부탁을 했고 같이 일을 하고 있었기에 매몰차게 거절할 수 없어서 그 남자와 몇 번 더 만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조금씩 가까워져 갖고 어느새 연인 사이로 발전을 했고요. 남친은 잘생긴 외모와는 다르게 많이 수더분한 성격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모든 걸 제게 맞춰줬었기에 그동안 연애 경험이 별로 없었던 저는 그런 남친에게 더 빠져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남친은 다른 사람들이 감탄할 정도로 제게 잘했어요. 남친은 중견기업에 다녔는데 제가 근무하는 곳과 거리가 좀 떨어져 있었음에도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오곤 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남친에게 점점 빠져들었는데요. 남친과 같이 있으면 마치 공주님이 된 듯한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특히나 남친은 말을 정말 잘했는데 여자의 기분을 기가 막히게 잘 맞춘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우리는 한동안 잘 사귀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친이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너도 이제 30이 다 되어가는데 우리 슬슬 결혼해야 하지 않을까? 글쎄, 난 결혼은 서두르고 싶지 않은데. 요즘 나이 30이면 것도 엄청 많은 거예요. 그러지 말고 다음 주에 우리 부모님 올라오시거든? 그때 우리 부모님이랑 식사하는 건 어때? 이렇게 갑자기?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아니, 그냥 편하게 만나서 밥이나 한번 먹자는 거야. 우리 부모님이 너 엄청 궁금해한단 말이야. 그냥 부담 갖지 말고 밥이나 한번 먹자. 평소와는 다르게 남친이 계속해서 졸라대기도 했고 저도 딱히 거절할 방법을 찾지 못한 채 우선 알았다고 했는데요. 제게 허락을 받은 남친이 몇 번이나 고맙다는 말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런 남친을 보며 더욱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평소 남친이 워낙 잘했었기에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에 남친 부모님이 서울에 올라오셨고 나름 잘 준비해서 남친 부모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날 그곳에서 조금씩 문제가 발생했던 것 같아요. 우선 한 식당에서 두 분을 만났습니다. 남친 부모님의 겉모습은 그냥 평범한 그런 분들 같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하면 할수록 뭔가 이상했는데요. 식사를 하던 도중 남친 엄마가 다짜고짜 이상한 말을 꺼냈거든요. 둘 다 나이도 있는데 빨리 결혼하는 게 낫지 않나? 엄마는 왜 만나자마자 부담 주고 그래? 아니, 너네 나이도 있는데 빨리 결혼해야 할 거 아니야. 엄마 아빠는 22살에 결혼했었잖니. 우리 때는 30살이면 결혼이 한참 늦었다고 했어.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 그래도 한참 늦은 나이지. 그러니까 빨리 결혼하라고. 라며 남친 엄마가 저를 빤히 바라봤습니다. 알겠어요. 그럼 저도 진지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대답을 했는데 남친이 제 눈치를 보는 듯 했어요. 밥을 먹는 내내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지경이었는데요. 어찌됐든 그날은 다른 큰 문제 없이 잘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부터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사람만 괜찮으면 결혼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기에 얼마 뒤 시골에 사신다는 남친 부모님 집에 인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그곳에서 정말 황당한 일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우선 내려가자마자 남친 엄마가 저를 앉혀놓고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 결혼식장 말이야, 여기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동네 사람들은 다들 그 예식장에서 결혼하거든. 이 동네에서요? 아, 그건 부모님과 상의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저희 쪽 친척분들도 계셔서요. 아유, 상의를 해보긴 무슨 상의를 해봐. 그냥 여기서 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그 예식장이 아주 으리으리한 곳이란다. 신부 화장이랑 그런 것도 여기에 미용실에서 다 해주고. 신부 화장을요? 그건 제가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분에게 부탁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급하게 둘러댔는데요. 사실 아는 사람이 있다는 말은 거짓말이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말을 해야만 할 것 같았기에 순간 거짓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남친 본가 주변이 비닐하우스며 논밭만 보이는 시골이었기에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최대한 예쁘게 하고 싶은 마음뿐이었거든요. 부탁하게 뭘 부탁해, 얘. 여기 아는 사람한테 하면은 엄청 잘해줄 건데. 여기가 시골이긴 해도 나름 괜찮게 하니까 그냥 그렇게 하자. 이래봬도 시내에 있는 그 미용실이 엄청 유명한 미용실이다. 그 뭐냐, 그 미용실에서 화장하고 머리 손질 받은 사람 중에 미스코리아인가 뭔가 됐다는 사람도 있다니까. 미스코리아요? 아무튼 그 뭐라고 하던데 여기 미용실 출신이라고 하더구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려무나. 여기 사람들 다들 거기서 신부 화장하니까 걱정 안 해도 돼. 라며 남친도 옆에서 거들고 있었는데 너무나 놀란 나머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눈만 깜빡이고 있었어요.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남친의 얼굴은 그저 싱글벙글 웃고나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때부터 뭔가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남친 가족들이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했었기에 저도 모르게 그 분위기에 휩쓸렸던 것 같았는데요. 대화를 하면 할수록 뭔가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남친 가족들 모두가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고 있었기에 우선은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저는 고개만 끄덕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서 기다리던 가족들이 궁금하다는 듯이 제게 꼬치꼬치 캐묻기 시작했지만 그때까지도 머릿속이 멍한 상태였기에 딱히 어떠한 말도 하지 못한 채 홀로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런 제 뒤를 새언니가 따라 들어왔는데요. 아가씨, 표정이 왜 그래요? 거기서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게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제가 잘못됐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냥 정신이 좀 멍해서요. 무슨 일인데요? 그렇게 제가 새언니에게 그날 남친 본가에서 있었던 일들을 전부 말했는데 제 말을 듣던 새언니 눈이 커지면서 놀란 듯 말했어요. 뭐라고요? 그러니까 결혼식장부터 신부 화장까지 다 그 동네에서 하라고 했다 그 말인 거예요? 맞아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러면 가족들과 상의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당연하죠. 일방적으로 한쪽에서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양가 가족들이 합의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결혼식 2번 했잖아요. 라며 새언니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사실 우리 새언니는 어릴 때 호주로 이민을 갔었는데요. 그곳에 일을 하러 갔던 오빠를 만나서 결혼을 한 뒤에 다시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호주에서 한 번 하고 한국에서 한 번을 더 했습니다. 그건 양가 가족들이 합의를 했던 부분이었고요. 오히려 호주에서 오래 산 새언니 가족들이 더 많이 배려를 해주기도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오래 살진 않았지만 대부분을 서로 상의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결혼식장을 그냥 거기서 하라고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제 남친 가족들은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니죠. 그런 건 양가가 협의하는 게 맞는 거죠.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느낌이 영 안 좋은데요. 언니, 우선은 제가 남친이랑 더 상의해 볼 테니까 언니는 그냥 모른 척하고 계세요. 엄마 아빠 알면 괜히 걱정하실 것 같아서요. 준호 씨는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알겠어요. 저는 그냥 모른 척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혹시 도움 필요하면 저한테 말해주세요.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줄게요. 저는 무조건 아가씨 편인 거 알죠? 고마워요, 언니. 새언니가 저를 꼭 안아주고는 거실로 나갔습니다. 새언니의 성격은 쾌활하고 또 쾌활한, 한마디로 뒤끝이 없는 그런 성격이었습니다. 절대로 남의 말을 함부로 하지 않는 신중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다른 집을 보면 새언니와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하는데 새언니와 저는 사이가 좋은 편이었어요. 물론 처음에는 저도 새언니 성격 때문에 한동안은 거리를 뒀었는데요. 가끔 앞에서 직설적으로 말해서 놀라기도 했지만 원래 성격이 그랬기에 이제는 가족 모두 익숙해져 있었고요. 새언니의 성격 중 가장 특이했던 부분이 말을 할 때마다 행동이 많이 큰 편이었어요. 제스처를 워낙 크게 크게 하다 보니 그 모습이 낯설기도 하고 약간은 웃기기도 했어요.
아무튼 저는 그런 새언니와 사이가 좋은 편이었기에 고민거리가 있으면 새언니와 상담을 하곤 했습니다. 그날도 남친 집에 다녀오고 난 후 머릿속이 정리되지 않아서 새언니에게 말을 했던 겁니다. 그렇게 저는 며칠 동안 많은 생각을 해야만 했어요. 부모님께 어떻게 말해야 하나 고민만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새언니가 뜬금없이 제게 전화를 했어요. 아가씨, 내가 생각해봤는데 그 준호 씨 본가 말이에요. 거기 같이 한번 가볼까요? 네? 본가로요? 거길 같이 가요? 아니, 결혼식장도 그렇고 마냥 좋은 곳이라고 했다면서요. 준호 씨한테 거기 어딘지 한번 물어봤다가 같이 가보자는 말이었죠. 정말 괜찮은 곳이라고 말했다면서요. 그래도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죠. 지금 아가씨 마음이 갈팡질팡하고 있으니까 직접 가서 눈으로 확인해보자 그 말인 거죠. 준호 씨 어머니 말씀처럼 정말 좋은 곳인지도 모르고요. 진짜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준호 씨 부모님 결정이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렇다고 헤어질 용기도 없고요. 그니까 가서 확인 한번 해보자는 거잖아요. 가서 보고 식장이 괜찮으면 어머님 아버님 잘 설득하면 되잖아요. 제가 옆에서 도와줄게요. 새언니가 계속해서 저를 설득했고 그 주 주말에 새언니와 함께 남친 본가로 내려갔는데요. 내려가기 전 남친에게 예식장부터 미용실까지 다 물어봐서 위치를 알아뒀습니다. 그렇게 남친 본가로 내려가서는 제일 먼저 남친이 알려준 예식장에 가봤습니다. 예식장 건물을 보자마자 새언니가 기겁을 한 채 소리쳤어요. Oh my God! Oh my God! 평소 새언니는 정말 많이 놀라면 버릇처럼 Oh my God이라고 말을 하곤 했는데요. 그때는 진짜 많이 놀랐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아무튼 새언니 입에서 쉴 새 없이 Oh my God이라는 말이 터져나왔고 저는 그런 새언니의 심정이 이해가 될 정도였어요. 정말이지 그곳은 예식장이라고는 불리기도 민망한 그런 곳이었거든요. 예식장 내부로 들어가서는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것은 그냥 마을회관이라고 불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그런 곳이었거든요. 물론 저는 사치가 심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한 번뿐인 결혼식을 그런 곳에서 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거기다 나름 예식장이라고 천장에 걸려있는 샹들리에는 거미줄까지 잔뜩 쳐져 있었고 신랑 신부가 입장하는 가운데 통로는 빛바랜 빨간 카페트가 깔려 있었는데 여기저기 귀퉁이가 찢어졌는지 너저분한 실밥이 그대로 보였습니다.
하물며 하객들이 앉는 의자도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 같이 낡을 대로 낡아 있었어요. Oh my God! 시골은 결혼식장이 다 이런 거예요? 글쎄요. 저도 시골 예식장은 처음 봐서 잘 모르겠네요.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을 이런 곳에서 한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이런 곳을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말이죠. 알고 보니 여기가 남친 친척이 하는 예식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역사가 어마어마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친척이요? 그럼 단지 그 이유 때문에 굳이 여기서 결혼식을 해야 한다, 그 말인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 순간 저뿐만 아니라 새언니 얼굴에도 먹구름이 가득했습니다. 아마도 새언니는 적잖이 충격받은 모양으로 그 어느 때보다 얼굴이 굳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식장을 확인한 우리는 남친이 말하던 미용실로 향했습니다. 미용실 근처에 차를 세우고 미용실 안으로 들어갔는데 미용실 안에는 70대가 넘어 보이는 어르신들이 앉아서 고스톱을 치면서 짜장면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 모습이 참 요상하게 그지 없었는데요. 하나같이 머리에 수건 같은 천을 둘러쓰고 있었거든요. 저 여기가 이 동네에서 유명하다는 땡땡 미용실인가요? 이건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유명하다니. 이 미용실이 뭐가 유명하다는 거야? 한 어르신이 짜장면을 드시다 말고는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르신의 말에 여기저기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런 촌구석에 미용실이 유명하긴 뭐가 유명해. 딱 보니 이 동네 사람들이 아닌 것 같은데 혹시 머리하러 온 거예요? 아니, 저희가 듣기로는 여기 미용실에서 미스코리아가 나왔다고 들었거든요. 뭐? 미스코리아? 지나가던 개가 웃겠구만. 한 어르신이 큰 소리로 웃으며 말씀하셨고 지켜보던 다른 어르신들도 한마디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왜 그게 있긴 있었잖아. 전에 대추 아가씨인가 포도 아가씨인가 뭔가 출전시킨다고 몇 날 며칠을 공을 들였던 거. 아, 그때 그거. 아, 근데 여기 사장 있을 때는 그 말 절대 입에 올리지도 말어. 그때 여기서 머리하고 화장하고 나가다가 개망신 당하고 완전 웃음거리 됐었잖아. 그래서 그 집 엄마랑 여기 사장이랑 머리끄댕이 잡고 난리도 아니었지. 맞네, 맞네. 그랬었지. 그때 그 일 때문에 동네가 한바탕 발칵 뒤집어졌었잖아. 그런 일이 있긴 있었는데 그건 왜 묻는 거요? 어르신들이 일제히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Oh my God. 새언니의 입에서는 그 말이 그만 터져나오고 있었습니다. 뭐요? 생긴 건 한국 사람인데 미국인이었던 거야? 그러게, 영락없이 한국 사람처럼 생겼는데들 미국 말을 참 잘하는구만. 근데 여기 사장은 아까부터 어디 간 거야? 내 머리를 똘똘 말아놓은 지 몇 시간은 된 것 같은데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대체 어딜 간 거야? 그야 뻔하지 않겠어. 또 어디서 막걸리 마시고 있겠지. 막걸리 마시고 운전하면 음주운전이고 막걸리 마시고 파마하면 음주 파마 아니야? 걱정하덜덜 말어. 막걸리 3병 마시고도 뽀글이 파마는 아주 기가 막히게 하더구만. 어르신들이 미용실이 떠내려가라 웃고 있었어요. 그 순간 새언니의 입에서 다시 oh my god이 터져나왔습니다. 제가 그런 새언니를 잡아끌고는 급히 그곳을 나왔어요. 아가씨, 뭐 이런 데가 다 있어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저도 지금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준호 씨 말로는 제가 얼굴이 워낙 예뻐서 신부 화장을 어디서 봤던 별 상관도 없을 거라면서 계속 설득했었거든요. 미용실을 다녀왔던 제가 정신이 반쯤 나간 채 중얼거리고 있었는데 그 전까지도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러한 멍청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제 자신이 한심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곳은 제가 생각했던 그런 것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세상이었거든요. 그렇게 새언니와 제가 정신 나간 사람 마냥 멍하니 서 있었는데요. 저 멀리서 누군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자세히 보니 남친 부모님이었어요. 너 혹시 소영이 아니냐? 니들 오늘 내려온 거냐? 아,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바람도 쐴 겸 결혼식장 한번 보려고요. 결혼식장? 그래서 봤니? 괜찮지? 이번에 최씨 아저씨 딸도 거기서 결혼식 했는데 아주 어마어마했다. 근데 옆에 있는 분은 누구시니? 아, 저희 새언니예요. 새언니? 그럼 사돈이구나. 둘 다 밥 안 먹었지? 우리도 지금 밥 먹으러 가던 참인데 같이 가서 짜장면 한 그릇씩 하자꾸나. <laughs> 짜장면이요? 저희는 괜찮아요. 지금 속도 안 좋아서요. 미안해하지 말고 그냥 따라와. 여기 짜장면집이 아주 기가 막히거든. 남친 엄마가 제 팔을 잡아 끌었고 새언니와 저는 얼떨결에 두 분을 따라서 짜장면 가게로 들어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도 못하고 있었답니다. 아니죠. 오히려 그 짜장면 가게에 따라 들어가길 잘했다는 생각마저 들었어요. 그 짜장면 가게에서 제 마음이 더 확고해졌거든요.
우선 자리에 앉은 남친 엄마가 짜장면 4그릇을 시켰고 곧 짜장면이 나왔습니다. 나무젓가락으로 짜장면을 쓱쓱 비벼서 한 입 가득 넣고 씹으며 남친 엄마가 큰 소리로 물었어요. 거기 예식장은 봤지? 너도 가서 봤겠지만 그 예식장이 다 좋은데 말이다. 거기서 음식을 따로 준비해주지 않거든. 그래서 음식을 집에서 해가야 하거든. 네? 음식을 집에서 해가야 한다고요? 출장 뷔페나 그런 것도 많은데. 아니지. 그런 거 부르면 비싸지 않냐. 그냥 집에서 만들어서 손님을 대접하는 게 제일 낫지. 그래도 그 예식장 지하 1층에 밥 먹을 수 있는 운동장만한 장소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니. 남친 엄마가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옆에서 듣고만 있던 새언니의 입에서 다시 큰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Oh my God! 뭐야? 네 새언니 미국 사람이냐? 왜 미국 말을 하냐? 아, 그게 새언니가 호주에서 살다 왔거든요. 그래? 참 요상스럽구나. 그건 그렇고 말이다. 그렇잖아도 내가 너한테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좀 전에도 말했듯이 우리가 음식 준비를 해야 하잖니. 그래서 말인데 결혼 전에 네가 먼저 내려와야 할 것 같다. 한 이틀 전에 내려와서 음식하는 거 도와야 할 것 같다. 네? 그러니까 제 결혼식 날 하객들이 드실 음식들을 직접 마련하라 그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지. 그럼 그 많은 음식을 나 혼자 어떻게 만드냐? 물론 친척들이랑 동네 사람들이 도와주긴 하겠지만 너도 일찍 내려와서 도와야 우리 체면이 서지 않겠냐. 어차피 신부 화장도 여기 미용실에서 할 것 아니니. 그러니 한 이틀 먼저 내려오거라. 남친 엄마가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식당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Oh my God! 옆에 있던 새언니가 벌떡 일어났는데 어찌나 놀랐던지 식당 테이블이 들썩일 정도였어요. 그 바람에 테이블 위에 있던 짜장면 그릇이 남친 부모님 무릎 위로 와르르 쏟아졌고 남친 부모님은 화들짝 놀라서는 새언니에게 소리쳤습니다. 아니, 한국 사람이 한국말을 해야지 별스럽게 자꾸 미국말을 하고 난리야. 우리 결혼 못합니다. 아가씨, 그만 가요. 아가씨가 뭐가 아쉬워서 이러고 있어요. 아쭈구리, 한국말 할 줄 아네. 근데 당신이 뭔데 결혼을 한다 못한다 그러고 있어. 저는 우리 아가씨 보호자인데요. 아무튼 우리는 이 결혼 못합니다.
새언니가 저를 끌고 그곳을 나와버렸습니다. 그 순간 제 눈에서 하염없이 눈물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런 저를 보던 새언니가 조용히 한마디를 했어요. 잘 봤죠? 내가 왜 여기까지 내려왔는 줄 알아요? 가만히 보니까 아가씨가 저 사람들한테 휘둘려서 약간 이성을 잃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와서 현실을 본 거예요. 아가씨 결혼하면 이건 불구덩이가 아니라 완전 지옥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그 준호인지 뭔가 하는 사람이랑 헤어져요. 언니 말이 맞죠. 제 머리는 분명히 아니라고 하는데 사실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정도일 줄은 진짜 몰랐어요. 완전 오만정이 다 떨어졌어요. 그렇게 새언니와 저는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그 뒤 남친이 제게 전화해서는 도대체 뭔 짓들을 했냐면서 마구마구 소리를 질러대기까지 했어요. 그동안 제가 알고 있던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전혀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놀란 제가 휴대폰을 들고는 우리는 끝났다고 말을 하고 있었지만 남친이 워낙 흥분했던지라 소리만 지르고 있었고 옆에 있던 새언니가 제 휴대폰을 빼앗아서는 남친에게 소리를 질러댔어요. 야, 이 정신 나간 뭐 같은 놈아! 아니, 그럼 너는 결혼식 날 하객들이 먹을 음식을 신부한테 만들라고 하는 게 정상이냐 그 말이야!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들 아무나 붙들고 다 물어봐. 그게 제정신 박힌 사람들이 할 소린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 앞으로 한 번만 더 우리 아가씨한테 전화하면 그땐 우리도 가만히 안 있을 거니까 그런 줄 알아! 확 그냥 재수가 없을래니까. 새언니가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가족들이 새언니와 저를 놀란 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새언니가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말을 했고 엄마가 뒷목을 잡고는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니, 너는 그 집구석에서 처음 인사 간 날 그것도 몰랐어? 그때 바로 헤어졌어야지. 네가 지금 제정신이야. 나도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은 진짜 몰랐지. 모르긴 뭘 몰라. 그날 가서 얘기해봤으면 말 다 했던 거지. 어머님, 제가 보니 그동안 준호인가 그 인간이 워낙 사탕 발림을 많이 해놔서 아가씨가 잠시 이성을 잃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정신 차렸으니까 진정하세요. 새언니가 엄마 어깨를 주무르며 엄마를 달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바로 남친 전화번호를 차단해버렸습니다. 다시는 마주치고 싶지도 목소리를 듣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그때 전남친이 집에까지 찾아와서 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고는 본인 부모님을 설득하겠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고 기가 막힌 표정으로 듣고 있던 부모님이 전남친을 내쫓아버렸습니다.
그동안 여러 사연을 참 많이 들어봤던 것 같은데요. 제가 이런 기가 막힌 일을 겪게 될 줄 정말이지 꿈에도 몰랐습니다. 만약 우리 새언니가 아니었으면 그런 집안과 결혼할 뻔했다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하기만 했는데요. 그때 전남친 본가에 인사 갔을 때 박차고 나왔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두고두고 한이 될 정도였습니다. 지금도 잠을 자기 위해 누워있으면 문득 전남친 동네의 풍경들이 떠오르곤 하는데요. 짜장면을 뒤집어 쓴 전남친 부모님이 저를 노려보고 있던 눈빛이 쉽사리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전남친 부모님은 친척들이 모여 사는 그 시골 마을에 파혼 얘기가 동네방네 퍼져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며 노발대발하고 있다고 하네요.